소은이 갑시다. 백십육 번 소은아. 여보세요.
아, 진짜 못생겼어.
모르겠어요.
야, 잠깐만, 이거 플라스틱으로 끼워지. 이거 하지 마.
아, 그 회사.
어, 어, 깜, 깜짝, 어, 이 뭐지? 이, 있다, 있다. 어, 백이십육 번. 어.
모르겠어요.
야, 왜 몰라?
네.
아니, 모르는 단어가 있어?
뭔
야, 잠깐만 봐. 어, 나 어이가 없네. 야, 봐봐. 잠깐만. 자, 똑같은 말 또 한 번 하자. 자, 소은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
그는
음? 그는
그래.
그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전엔 사람이었는데 드라큘라야?
성격이 바뀐
네, 그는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니죠. 그러면 얘가 선행사고요. 얘가 관계대명사니까 우리 한 방에 뭐로 쓸 수 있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그렇죠. 그러면 what? 주어, 비동사가 나오면 뭐야? 성격인 거죠. 자, 그래서 해줬던, 해줬었죠. What? 주어, do. 뭐야 그러면? 직업이죠. What? 주어, have. 뭐였니?
재산.
재산이죠. 다 해줬던 거 아니야? 그럼 보자. 한때, 일단 한때 그는 상상하기 시작한대요. 자, 뭐를? What the world ought to be네. 역시 be가 왔네. 그럼 이거죠. 그러면 세상은 ought to 무슨 뜻이야? 마땅히 뭐뭐하다. must의 뜻이죠. 틀림없이 뭐뭐하다. 세상은 마땅히 그 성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 상상한 거죠. 아, 세상 이래야 세상이지 라고 생각한 거야. 자, 그래서 그는 he is apt to 못하다. Apt to가 빠졌네요. 여러분 지금 빠져 있습니까?
네.
예, 넣어주세요. He's apt to. 자, be apt to 무슨 뜻이었니? Be apt to 부정사. 자, 여러분의 친숙한 얘기가요, 그죠? Be likely to 부정사.
야, 이거 학교에서 배우지 않니?
에프투요.
Aptitude에 안 배워요? 네. 자, be prone to 부정사. 전부 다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죠. 그럼 다시 한번 봐. 그는 be blind, 눈 감아버리는 경향이 있대요. 안 보고 싶은 거죠. 됐습니까? 뭐를? To what it is. 이때 it은 누구야? 얘죠. 그 세상의 지금 성격을 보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럼 잠깐만. 세상은 마땅히 그래야 하는데 지금 현실의 세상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죠.
음.
됐습니까? 필요하시면 정리하시면 되겠죠. 다 했던 건데 왜 안 돼? 정리하세요.
음.
음.
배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음. 오케이.
의심하는 것이다.
오케이. 자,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잘했어요. 자, 얘가 진짜 동사였고요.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to doubt. 의심해 보는 거래요. 자, 뭐를? 심지어. 관계사 나왔죠? 심지어 어떤 것도
믿고
미, 믿어지는, 믿는 게 아니라 be, believed가 믿어지는 것도죠. 뭐로 믿어져? 그렇죠. 사실로 믿어지는 것도 의심해 보는 것이 배우는 사람에게선 가장 중요한 거라는 얘기죠. 그럼 잠깐만요. 이 문장 딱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문장이네요. 기억나십니까? 이거죠. 주어가 길고 동사는 비동사. 이거 무조건 다섯 글자 뭐였니? 다섯 글자 뭐였어? P는 Q이다. 다섯 글자 뭐였어? 단정적 진술이죠. 단정적 진술이 왜 중요하다고 했어요? 최소한 글의 소재를 줄 수 있고요.
소재 상황
최대한 글의 주제를 줄 수 있는 거죠. 그럼 저건 소재니 주제니? 저거 소재예요, 주제예요? 저 첫 문장, 저 문장. 배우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로 믿어지는 것도 의심하래네요. 그럼 주제야, 소재야?
소재요.
주제죠.
주제요.
예, 주제죠. 그럼 뭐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야? 항상 의심하고 확인하려고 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려고 쓴 글이잖아요. 됐습니까?
네.
예. 정리하시면 되겠죠?
야, 이거 숙제 아니었니?
네.
어쩜 근데 그렇게 생판 모르고 안 해, 안 해왔어?
뭐 해난 해놨는데 뭔가 이건 좀 이건 좀 안 했어요.
응, 응, 해왔어, 해왔어.
이제 겨우 쉬는
뭐, 우리 먼저 쉬고 먼저 끝나. 응. 우리는 항상 남들과 똑같은 길을 가지 않아. 내가 또 똑같은 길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죠? 선생님이 이제까지 살아왔던 길은 고난과 억울함과 이렇게 폭압과 비, 비판을 받던 이런 생을 살았기 때문에.
저희도 그거 가야 돼요.
응?
저희도 그 길로 가야 돼요.
아니, 아니, 니네 안 와도 되고. 어, 굳이 올 필요 없어. 어.
해.
음.
응.
Of all the
동사 찾으라니까, 먼저 동사.
is.
그래, is야. 그럼 앞대가리가 있는 거 주어일까? 뒤에 대가리가 있는 게 주어일까? 판단을 해줘야 되겠지.
앞대가리가 주어네요.
응, 앞대가리 주어야? 확실해?
네.
진짜로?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주어야?
Of부터요.
of부터? 어디까지?
Envy.
어, 들렸어. <laughs> 자, 얘가 주어죠.
맞아요. Envy가 주어예요.
예, 그죠? 그럼 잠깐만 봐. 저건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는 거죠. 자, 보세요. 안 해준 게 아니라 다 해줬던 거죠. 실제로는 못 써먹는 거죠. 자, 볼까요? 자, of란 놈이 나오면 내가 다섯 개를 적어줘요. 인정하시죠? 첫 번째 of가 뭐의 of였냐면 소유였죠. 또 소유니까 또 그 놈이 아, 시스타 이러면 안 돼.
Power of love.
음.
그렇죠. Power of love 지겹죠. 사랑의 힘 이거였어요.
동격.
그러 우와! 야, 소가 이렇게 뒷발로 쥐를 잡은 경우죠.
아니.
아닙니까? 오케이. 자, 세 번째.
줄일 정도.
세 번째 뭐, 세, 뭐, 어, 어, 그래, 알았어.
잠깐만요. 나 기억날랑 말랑 하고.
어, 믿어볼게. 설마 또 발등 찍고 하는 건 아니지?
아닙니다.
응.
기억 안 나고. 안 나면 안 난다 그래.
맞는 것 같네요. 아, 맞다.
부분과 전체 of였죠. 네 번째, be동사가 나오고 of가 오면 무조건 내가 그렇죠.
Have.
가지다로 해석하라 그랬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Of가 나오고 그 뒤로 복수명사가 나오고 blah blah 떠들어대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때 of는 자몽 친구 among.
어머.
그렇죠. 예. 그럼 보자고요. 자, of가 나오고 복수가 나왔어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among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봐, 결론은 다 아는 건데 못 써먹는 거잖아, 이거는.
그죠? 그럼 봐봐. 여러분 이거 필기 안 했니? 했어. 그 필기했다고 다 하는 거 아니잖아. 결론은 뭐야? 중요한 건 뭐야? 복습이에요. 복습이 안 되면 못하는 겁니다. 자, 갑시다. 요까지 내가 해줄게. 모든 특징들 중에서죠. Characteristic 특징이겠죠. 뭐에? 인간 자연 이러면 안 되는 거지.
본능.
그렇, 오. 인간의 본능의 모든 특징들 중에서 envy. Envy가 뭐야?
나쁜.
나쁜 놈? Envy가 뭐야? 시기심이죠. 질투죠. 시기심은 가장 불행한 거래요. 그럼 잠깐만. 시기하란 얘기야? 시기하지 말란 얘기야?
말라는
말란 얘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세미콜론이 나왔어요. 세미콜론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쉬어가.
연, 아니야. 연결사 역할이라는 얘기죠. 그럼 봅시다. Instead of deriving pleasure from what he has. 잠깐만 보세요. What he has네요. 뭐야? What 주어 have 재산.
재물.
왜 또 갑자기 바뀌었어? 재물로. 어. 그가 가진 재산으로부터 즐거움을 뽑아 쓰는 대신에 deri, derive 하면 이게 뽑아 쓰다예요. 자, he derive, 그는 뽑았어요. 뭐를? 고통을 뽑아 쓰죠. 남의 재산으로부터 고통만 뽑아 쓰죠. 무슨 얘기야? 와, 남이 부자야. 와, 부럽다. 난 부자도 아니고. 지는 맨날 슬플 수밖에 없죠. 지가 가진 거로부터 뽑아써야 재밌게 살겠죠. 자꾸 와, 부럽다 하면 뭐 할 거냐고. 그러니까 뭐 하지 말래? Envy 하지 말란 얘기죠.
시기.
자, derive에다 형광펜 치시고요. 자, 단어 배우러 갑시다. 자, 전혀 뜬금없는 단어들인데 이 세 단어가 공통적인 어근을 갖고 있어요. 걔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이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뭐니?
강.
강이죠. 맞습니까? 얘가 강이야. 그럼 전부 다 얘 어근은 어디서 온 거야? 강에서 온 거야. 그럼 보세요. 자, 강물에서 빼쓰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뽑아 쓰다, 빼쓰다예요. 그래서 derive A from B예요. B에서부터 A를 빼쓰다, 뽑아 쓰다죠. 자, 그 다음 강물을 한쪽 방향으로 문 앞에까지 갖다 놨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리 시간에 배우는 관개하다죠. 관개하다가 뭐니? 좋아. 관계 용수가 뭐니?
관계할 때 쓰는 물이요.
<laughs> 떨려. 무슨 관계할 때 물을 써. 야, 너 진짜 무식한 거 티낼 거야? 얘가 얘야?
아니, 그 말고 그 저는 관계.
그러니까 이게 뭐냐? 관계하는 게 뭐냐고.
그니까 이제 몰라요.
논이나 밭에 물을 대주는 거죠.
음.
그래서 관개하다라고 거기에 쓰이는 물을 관개용. 이 지시한 배울 텐데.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지리 시간이 없습니다.
지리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자, 자, 뭐 살아가는 방법 다양하네요. 자, 강을 끼고 사는 놈이죠. 남들보다 먼저 가서 고기 잡아 먹어야 살아남겠죠. 그게 뭐야? 경쟁자죠.
음.
됐습니까? 전부 다 river에서 온 어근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갑시다. 중요한 문장이니까. 인간 본성의 모든 성격들 중에서 시기심은 가장 불행한 거예요. 자, 자기, 자기 재산으로부터 즐거움을 뽑아 쓰는 대신에 그는 남의 재산으로부터 고통만을 뽑아 쓰고 있다는 거죠. 남 부러워해봐야 아무짝에 쓸모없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정리하시면 되겠죠? 네. 자, 두 개를 좀 설명할 건데요. 자, 되셨죠? 자, 봅시다. 자, 우리가 어쨌든 간에 아는 놈이에요. 뭐가 있냐면 such가 나오고 X, as, A, B, C 이렇게 나와요. 그럼 우리 해석 어떻게 하냐면 A, B, C 같은 그러한 X죠. 자, 근데 잠깐만요. 얘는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를 먼저 쓰고 such as A, B, C를 쓰기도 해요. 어쨌거나 A, B, C 같은 그러한 X 이렇게 해석해요. 그럼 잠깐만. A, B, C, 아니 그동안 알아야지. A, B, C가 중요한 거야? X가 중요한 거야?
X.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X예요. 그런데 얘네들을 왜 갖다 썼냐고 봤더니 열거를 해주고 있죠. A, B, C 같은 X. 그래서 우리 이런 놈이 나오면 무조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열거형 예시의 장치예요. 자, 근데 얘는 금방 이해가 돼. 근데 그 다음 문제예요. 얘랑 맞물려서 뭐가 있냐면 as such가 있어요. 요 놈을 잡아야 돼요. 왜? 요게 이제 시험에 나올 것들이니까. 보세요. 자, he is a child. So Treat as such예요. 자, 그러면 다시 생각합시다. 그는 애야. 그러니까 애처럼 대하란 얘기죠. 그럼 이때 such가 누굴 봤냐 봤더니 a child죠. 이렇게 문장상에서 이해하면 애 그놈아 또 딴지. 아유 참. 링길이 좋또 띠바 새끼. 자, 봐. 여기 봐. 이거 욕 아니야. 사전에 없어. 찾아봐. 또 그걸, 그걸 찾지 마라 또.
사전에 없다고요?
어.
그럼 뭐예요? 닝기리 로또.
야, 야! 집중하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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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줄게. 빨리 적어, 적어. 가서 학교 가서 써먹어야지 또. 아니야? 자, 봅시다. 다시 한번. 그는 애야. 그래서 애처럼 대하란 얘기예요. 그래서 잘 봐. As such가 나오면 아예 외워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어떻게 해요? 그것으로 그것만으로. 다시 그는 애새끼야. 그러니까 대해줘. 그것으로 그것만으로 대해주라는 얘기죠. 됐어요? 요놈 때문에 구별하는 거야. 자, 그럼 백십구 번. 자, 이현이 가자.
학생.
아니지, 아니지. 이거잖아, 이거. A, B, C 같은 그런 X잖아.
학생.
하나밖에 열거 안 한 거죠. 어.
열 열심히 일하는
어, 열심히 일하는 그러한 학생들은
학생. 성 뭐지? 성공하는.
성공한다라고? Sure. Be sure to succeed니까 뭐예요? 성공을 확신한다고요. 성공한다가 아니고요. 야, 성공하면 백 퍼센트라는 얘기잖아. 됐니? 성공을 확신하는 거야. 근데 잘 봐. 이 문장만, 이거, 이거만, 이거만 끝나, 이거만 끝나. 집중해. 자, 여러분들이 요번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이게 나올 수 있겠냐 하는 거야. 잘 봐. 어쨌거나 말은 똑같아. 그는, 그는 성공이 확신해. 그는 성공을 확신해. 똑같아. 근데 자, 얘를 풀었으면 틀렸죠. 자, 위에 거 먼저 갈게.
미쳤어, 미쳤어. 자, 보세요. To 부정사가 왔는데 그는 성공을 확신해가 아니죠. 그들은 그가 성공할 거라는 걸 확신하는 거지. 그러면 저기서의 저 문장은 그러한 학생들은 성공할 거라는 거죠. 본인들이 확신한 게 아니라 남들이 볼 때 성공할 거라는 거죠. 근데 얘는 그가 확신해. 그가 성공할 거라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of라는 동명사랑 to 부정사의 요 차이는 남들이 성공을 확신하느냐 본인이 성공을 확신하느냐 차이라는 거예요. 지금 저건 뭐야? 그러한 학생들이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남들이 그런 학생들이 성공할 거라는 거죠. 됐습니까? 요거만 정리하시면 되겠죠.